지금 와서 그걸 커뮤니티라고 얘기하지만 그때는 사실 그런 목적성이 없었습니다. 할 수밖에 없던 상황. 그 뭐냐면 지역에서 작가들이 그냥 전시하기 힘들었었어요. 그때는 모든 그 시각예술의 초점이 중앙에 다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, 그리고 또 지역에서 전시장이라는 것이 변변찮았고, 그런 지점에서 내가 이 지역에 살면서 나의 일인 것이 결국 내 주변의 일이고, 그래서 지역 작가들하고 뜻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하게 된 거죠. 그것이 이렇게 해가 갈수록 다듬어 나간 거죠. 다듬어 가면서 지금은 소위 말하는 대학공간 1세대는 아니고 1세대, 1.5세대 정도 뭐 될 수 있는 역할인데, 이렇게. 저희들은 최초 그 시각예술을 기반한 지역 작가 전시 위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전시공간 운영은 총 한 1년에 한 15번 정도 해서 한 10, 11, 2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전시 위주로 하다가 이제 창작에 대한 공간도 좀 고민이 되었었고, 또 이게 또 지역 작가들이 같이 협력해서 만들었던 베이스가 있어서 그 작가들이 같이 입주를 해서 외부 작가들을 공모하기 시작했고, 하다 보니 타 지역을 또 하게 되고, 하다 보니 또 국제 공모까지 하게 되었고, 지금은 국제 공모에서 residency 프로그램 한 지가 한 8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8년 되는데 아시아 한 5개 국가랑 이렇게 지금 교환 프로그램까지도 일이 만들어졌고, 그래서 작가가 나가면 그쪽 작가가 이렇게 오고, 그래서 지역 작가들이 외국에서 residency 프로그램 통해서 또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낸다는 건 쉽지는 않거든요. 그런 일들이 좀 진행되고 있고, 거기에 많은 중심, 또 다른 일은 작가들이 모여 있다 보니 관심사가 그 지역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들, 지역에 있는 현상들, 도시에 대한 뭐 이야기들, 사는 거에 대한 삶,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제 공공미술이라는 프로젝트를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지역 기반으로는 최초로 했던 것 같아요. 2005년, 6년 아주 열정적으로 시작해서 한 2010년까지 한 5, 6년 도시에 미술이 들어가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이트를 찾아다니면서 했던 프로젝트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안창마을 프로젝트, 산복도로 공공미술 프로젝트 등등 이런 것들을 이제 하기 시작했었고요. 그 아이들이 미술이 그리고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 음악이 노래만 부르고 악기를 잘 다루는 게 아니라 그 현장 속에서 같이 경험해서 미술과 논다는 개념을 경험하게 하면 나중에 이 아이들이 성장했을 때 최소한 잘하든 못하든 관계없이 자기 기억에는 아주 재밌게 놀았던 경험들이 있겠죠. 그게 저희들이 1년에 한 100명 가까이 지나가면 10년이면 1000명, 큰 일이라고 생각해요. 나중에 그 미래에 그 사람들이 콜렉트가 되는 거예요. 그림을 좋아하게 되고 자기 주변에 그림하는 사람들을 존경하게 되고 그런 생각들이 좀 가지고 있고요. 분명한 이유를 좀 가지고 했었으면 하는, 저도 처음에 성질 급한 사람이 계산 먼저 한다고, 그죠? 술값 많이 내는 사람 보면 성질 급한 사람이 먼저 내요. 꼭 돈 많은 사람이 내지는 않아요. 그렇게 시작했던 일들이 이제 지금 돌이켜보면 지금은 분명한 어떤 직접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가 만들어진 부분이 없잖아. 시간 속에서 있었는데 좀 더 분명한 이유를 가졌으면 하는 게 제 스스로 제 자신에게 물음이고, 너가 지금 이 자리에서 뭘 하고 있니? 여태까지 어떻게 해왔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뭘 할 거냐라고 스스로에게도 되게 좀 강하게 질책을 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게 중요한 일일 것 같아요. 기획자로서는. 그게 없으면 영혼이 없는, 그죠? 대단한 프로젝트를 할지는 모르겠으나, 아주 스펙타클하고 화려할지는 모르겠으나 결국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죠. 근데 커뮤니티라는 용어가 아주 일상처럼 모든 일에 커뮤니티와 소통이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보긴 하는데 좀 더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과연 진짜 무엇을 위한 커뮤니티인지, 지속성, 연속성 이런 것들도 대한 고민들을 기반하고 있는 건지, 지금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커뮤니티를 잠깐 빌리는 건지, 커뮤니티에 문의성사를 하는 건지, 그런 생각도 좀 해보기도 하고요.
저 일단 질문보다는 그래서 저는 기획자가 행복해야 된다고 봅니다. 내가 행복할 때 같이 행복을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. 그 행복의 사이즈는 각자 다 다르겠으나 어떻게 하면 신나고 즐겁게, 그리고 뭐 당연히 기획자라면 그 기획자로서의 어떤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. 그런 것들이 최대한 노출될 수 있게끔 노력하는, 스스로가 최대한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즐겁게 한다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그 다음 문제들은 다 방법과 스킬의 문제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별 질문이 됐습니까? <laughs>